네, 울산 앞바다에 추진 중인 세계 최대 규모의 부유식 해상풍력. 우리 울산의 미래 먹거리이기도 하죠. 근데 지금 세계 해상풍력계가 시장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고 합니다. 선도국가들조차 사업을 포기하거나 목표를 축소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이번에는 우리 울산저널 이종호 국장께서 직접 네덜란드 현지까지 가서 지금 현재 정세 이런 것들을 분석해서 오셨습니다. 잘 다녀오셨습니까?
네. 지지난주에 해상에너지 국제 컨퍼런스가 있었거든요.
네.
암스테르담에서. 예, 그거 이제 언론재단 지원을 받아서 취재차 다녀왔습니다.
지금 보면 네덜란드가 자타공인 해상풍력 강국이죠.
네네.
근데 현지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만은 않다고요?
예, 네덜란드가 굉장히 좀 짧은 시기에 지금 재생에너지 충당률이 거의 한 50% 가까이 되거든요.
네.
2032년까지 해상풍력으로만 한 21기가와트를 하겠다는 로드맵을 세워서 굉장히 좀 밀어붙이고 있는데, 최근에 이렇게 조금 어려움을 좀 호소하는 이제 목소리들이 유럽 전역에서 지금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네. 21기가와트면 원자력으로 따지면 원자 핵발전소 21개 정도.
뭐 20개 이상. 예. 네네네.
엄청난 용량이네요. 근데 이미 이렇게 잘하고 있던 나라인데 왜 위기에 빠졌다는 겁니까?
이게 이제 한 삼중고, 그러니까 세 가지 이제 위험 요소들이 이제 한꺼번에 지금 닥치고 있다, 이렇게 컨퍼런스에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네.
가장 첫 번째가 이제 거시경제 쪽의 타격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금리가 높아졌고, 그 다음에 원자재 가격이 이제 올랐다는 거죠. 그러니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제 개발사들이 아, 이거 돈이 되는 사업이니까 이제 투자를 이제 하겠다고 했던 사업들, 그런 프로젝트들이 금리가 막 오르고 이제 자재비가 한 3, 40%씩 올라가니까 아, 이제 수익성을 기대하기 어렵다.
네.
이제 이렇게 되면서 네덜란드뿐만 아니라 이제 독일이나 영국 같은 데서도 입찰이 유찰되는 이제 이런 사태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만드는 기간 자체가 좀 오래 걸리니까 금리가 참 문제이긴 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금리 문제라면 네덜란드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에도 영향을 미치는 거 맞죠?
그렇죠. 그러니까 울산 앞바다에 추진되고 있는 6기가와트 규모의 부유식 해상풍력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부유식이니까 일반 고정식보다는 그런 비용 리스크가 금리가 올라가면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컨퍼런스에서는 그 첫 번째 그 금리 인상이나 원자재 가격 인상 말고도 그러니까 유럽에서는 특히 좀 심한데 이제 grid라고 하잖아요.
네.
전력망이 굉장히 좀 병목 현상이 좀 심합니다.
네네.
이제 그런 게 이제 있었고, 그리고 전력망을 하나를 새로 깔고 신설하는데 그 리드 타임이라고 하잖아요. 그 이렇게 초기 이제 그 개발서부터 이제 완공까지 걸리는 시간이 한 10년 이상 걸려버린다.
네네.
그러니까 이런 데서 오는 이제 그 고통, 그 위험들을 좀 얘기를 하고 있었고, 그다음 세 번째가 이 막상 녹색 전기를 생산을 하더라도 특히 유럽 같은 경우에 그 녹색 전기를 구매할 수 있는 수요처, 일반 기업들이 그 가격이 비싸서 좀 구매를 꺼릴 수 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지금 확실치 않다. 이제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뭐 RE100하고도 연결되는 것 같은데,
네네.
야, 어쨌거나 지금 현재 비용 올랐죠. 그 다음에 전력망은 그리드 문제 때문에 지금 좀 막히고 있는 문제고, 그 다음에 기업들은 사줄지 안 사줄지, 진짜 삼중고가 맞네요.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컨퍼런스에서는 그 하나의 열쇠, 그러니까 세 개의 자물쇠가 있으면 하나의 열쇠로 이걸 뚫어서 열어야 된다. 이제 이런 얘기들이 나왔습니다. 이제 그게 이제 그 한마디로 얘기하면 정책의 확실성. 그러니까 시장에만 맡겨둬서는 이게 풀릴 수가 없으니까 이제 정부가 나서서 어떤 정책적 확실성을 가지고 그걸 이제 이 세 가지 자물쇠를 한꺼번에 좀 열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얘기가 나왔죠.
네. 그 다음에 보니까 확실성이라는 말이 좀 추상적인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확실성이 필요합니까?
일단, 이게 지금 투자를 하더라도 일단은 수익이 될 수 있다는 어떤 금융 정책이 좀 필요하다는 거죠.
네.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보장해주는 금융 정책이 필요하다는 얘기인데, 요번 컨퍼런스에서 이제 얀 보스라고 이제 네덜란드의 이제 넷 제로 회장이 굉장히 좀 인상적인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지원을 하려면 소총이 아니고 대포를 쏘듯이 좀 해야 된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러면서 그 컨퍼런스에서도 나왔는데 이제 그 패널 토론에서도 똑같은 얘기가 나왔습니다. 얀 보스 회장의 말처럼 어떤 거냐면 양방향 그 차액 결제
네.
계약이라는 거를 좀 즉각 도입할 필요가 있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일종의 정부가 보장하는 안전장치 같은 건데, 일단 전력의 시장 가격이 그 기준보다 떨어지면 이제 정부가 아예 그 차액을 보장을 해주는 거죠. 근데 이제 그 기준 가격보다 올라버리면 그 기업들이, 그 발전사들이죠. 이제 발전사들이 그거를 이제 다시 정부한테 돌려주는, 그러니까 이런 어떤 차액 결제 제도, 양방향 차액 결제 제도, 요거를 이렇게 미룰 게 아니라 지금 그날 이제 컨퍼런스에서는 뭐 여러 군데에서 이 얘기가 똑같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바로 즉시 좀 도입할 필요가 있다. 굉장히 강조해서 나온 얘기였습니다.
그러니까 개발사 입장에서 안전하게 사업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수익이 보장이 돼야 될 테고, 일단 이게 그냥 이익을 위한 사업이 아니라 지구가 사느냐 죽느냐 탈탄소 이거하고도 연결이 돼 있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하여튼 망할 걱정 없이 투자할 수 있게끔 뭔가 정책이 좀 필요해 보이긴 하네요.
네. 그리고 이게 또 다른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얘기가 나오는데요.
네.
일단 이제 정부가 이런 거를 확실히 보장을 해주면 일단은 대출 금리가 내려갈 거라는 거죠.
확실히 내려가겠죠.
예, 예.
네.
그러면 전체 사업 비용이 줄어들 거고, 그렇다면 이제 이게 나중에는 전기요금 부담을 줄여주는 효과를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정부의 이런 어떤 확실한 정책적 지원이 실제 이제 녹색 전기의 가격 그 인하까지도 이제 그런 효과까지 거둘 수 있다. 이런.
지금 당장에 그 AI 데이터 센터들이 막 우후죽순 막 쏟아지고 있잖아요. 그럼 전기는 뭐 당연히 엄청나게 필요할 텐데, 만약에 이런 그 친환경 재생 에너지가 제대로 정착이 안 되면 결국에는 뭐 탄소 에너지 혹은 핵발전소 이런 걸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 이거 빨리 제대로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끝으로 환경 문제인데요. 해상풍력 한다고 하면 어민들 반대도 뭐 좀 있는 것 같고, 이제 환경 파괴 우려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뭐 컨퍼런스에서 어떤 논의가 되었나요?
네, 굉장히 좀 저는 좀 신선했는데, 그 해상풍력이라는 걸 어떤 단순한 재생에너지, 그 친환경 에너지 이렇게만 보지 말고 그 어떤 대규모 해양 생태계 복원 프로젝트로 좀 봐야 된다.
네.
그러니까 자연재생과 그 해상풍력을 초기부터 같이 결합해서 이제 좀 봐야 된다.
네.
이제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상당히 독특한 시각인데, 왜냐하면 우리가 공장을 짓거나 무슨 발전소를 짓거나 이러면 그 자체가 환경 파괴를 기본 전제로 하는 거였잖아요, 지금까지는.
네네.
근데 이게 환경 복원을 전제로 한다고요?
네.
그러니까 해상풍력도 사실은 그 이제 환경에 중장기적으로 이제 환경에 미칠 영향들에 대해서는 좀 더 모니터링이 필요한 부분이 많거든요.
음, 음,
이게 좀 그런 부정적 측면들도 있고 또 이제 긍정적 측면도 있습니다.
네,
이게 해상풍력 자체가 이렇게 이제 대규모 커다란 어떤 하부 구조물들을 이제 만들어서 어초 역할을 하기도 하고 그런 뭐 이제 어류들의 서식지 역할을 하기도 하는 긍정적 측면이 있는데 하여간 부정적 측면도 이제 좀 더 봐야 되고 이제 긍정적 측면에 대해서도 좀 이제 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이 그 이제 자연재생이라는 그러니까 초기 투자 단계에서 그러니까 프로젝트를 처음 시작하는 단계에서 그 자연재생을 결합함으로써 이게 굉장히 그 커다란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얘기였습니다.
음, 네네, 음,
그러니까 2030년까지 전 세계 해상풍력에 투자되는 돈이 있는데 막대한 자본금이 투자되거든요.
네네,
근데 그것에 다 딱 1%만, 이제 1%만 자연재생에 투자를 하더라도 그 수억 제곱킬로미터의 그 해양 자연 서식지를 복원할 수 있다. 이제 그게 이제 그당 그 컨퍼런스에서 나온 패널 한 분이 해양 생태학자인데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네, 네네.
그러면 이건 엄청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전 세계 농경지와 비슷한 규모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딱 1%만 투자를 하더라도. 그리고 이제 초기 그 설계 단계에서부터 그러니까 해상풍력 프로젝트의 이제 초기 설계 단계부터 하부 구조물 같은 경우에 이제 구멍을 약간 그 어류들이 드나들 수 있는 구멍을 이제 만들거나 그 암초 같은 걸 좀 조성하거나 이제 이렇게 되면 풍력 단지가 어떤 거대한 바다 목장 역할도 할 수 있고 어류 안식처도 될 수 있고 그런 얘기들이 나왔습니다.
네네, 네네. 음, 뭐, 일단 아까 하부 구조에 뭔가를 한다 그러면 뭐 조개류라든가 굴이라든가 뭐 이런 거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따개비 같은 게 뭐 많이 봤던.
음, 뭐 어민들은 상당히 좋아할 것 같은데.
그럼요. 그러니까 이게 그 울산도 이제 부유식 해상풍력하면서 이제 어민과의 상생 문제 뭐 이런 게 다 걸리는데 실제로 이런 어떤 자연재생과 초기부터 좀 결합하는 계획들을 갖고 하게 되면 주민 수용성 문제도 상당 부분 해결이 가능할 수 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인공 어초 같은 거 만들고 이런 그 뭐 굴양식장 같은 걸 만들어서 여기 영업권을 어민들하고 같이 쉐어하겠다라든지 뭐 이렇게 나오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요.
유럽과 달리 또 부유식 해상풍력이잖아요. 또 수심이 한 150에서 200m 정도 되니까 이제 그 해상풍력 발전기 터빈고 밑에 그 좀 대형 어류, 좀 이제 고가의 대형 어류, 목장, 그 양식장 같은 것도 계획해 볼 수 있다.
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고.
네. 알겠습니다. 오늘 국장님 말씀을 이렇게 종합해 보니까 지금 현재 선제적으로 투자를 진행했던 선도국가들, 네덜란드나 덴마크, 노르웨이 이런 국가들이 지금은 살짝 정체 단계인 것 같다. 그리고 어째도 해상풍력이라는 게 한번 설치해 놓으면 그 바람으로 인해서 계속 에너지가 생성되는 거잖아요. 이때 우리가 치고 나가면 세계적으로 나름 또 선도적인 국가가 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네요. 그러니까 탈탄소는 뭐 지구가 살아가야 되는 이런 운명에 걸린 일이니까 앞으로 아마 이 방향은 계속 갈 건데 이걸 어떤 식으로, 그러니까 대규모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정부의 적극적인 개입이 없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 됐으면 좋겠다. 뭐 그렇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얀 보스 회장의 말, 소총으로 쏘지 말고 대포로 쏴라.
네. 음,
이게 이제 우리나라도 굉장히 필요한 이제 그 조언 같습니다.
음, 그렇네요. 빠른 집행, 빠른 실행 뭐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네덜란드 현지에서 국제적인 해상풍력 관련 컨퍼런스에 참여하고 온 우리 이종호 국장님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